이번 시간은 동시공학과 피엘 그리고 제조공정 설계 개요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. 자, 동시공학의 배경과 정의 십오 페이지가 되겠습니다. 교재 십오 페이지. 제품 수명이 점점 짧아지는 그 추세와 함께 제품 기술, 생산기술, 관리 기술이 급속히 발전하면서 각 기업은 조직 규모가 커, 거대해지고 글로벌화 되어짐에 따라서 새로운 형태의 제품 개발 업무가 등장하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동시공학이라는 이것은 역사적으로 더듬어 보면은 과거 천구백 년대 그 천구백십 년 아, 그때 그 미국 포드 자동차의 포드 시스템에서 생산 작업의 동시화에 국한된 그 원시적 형태의 그 동시공학이 최초로 실시를 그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포드 시스템에서 동시공학은 제품 설계와 그 제조 공정 설계에 있지 않고 어, 효율적인 생산 작업에만 그 집중해서 아, 그렇게 했기 때문에, 예, 그것은 현, 지금 얘기한 동시공학적이라기보다는 원시적인 형태입니다. 그래서 이것이 그렇지만은 훗날에 동시공학의 그 출범 힌트가 되었다는 것은 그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. 포드의 그 공장도 있겠지만, 예, 하나의 그 건물에서, 그렇죠? 모두 유기적으로 아, 이루어지는 그러한 어떤 포드가 그런 목적, 헨리 포드라는 사람이 굉장히 그 천재적이면서도, 천재적이면서도, 어, 그리고 사회에 대해서 사회 공헌을 그, 그 당시에 천구백십 년도라는 거는 굉장히 그, 어, 오래된 일이잖아요. 그때도 근데 사회적 책임, 예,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그 얘기를 한 그런 사람입니다. 어쨌든, 에, 오늘의 주제는 그 하여튼 그 동시공학인데, 음, 하여튼 그 지금의 현대 동시공학의 힌트가 되었다, 막 그런 얘기입니다. 자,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많은 제조기업들이, 예, 제품 개발 업무를 근본적으로 과거와는 다른 방식으로 필요함을 그, 그 느꼈죠. 그래서 천구백팔십이 년 다파, 아, Defense Advanced Research Project Agency, 미국 국방성 산하의 다파는 제품 개발 과정에서의 동시성 향상 방안을 모색했고요. 그래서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동시공학이 최초로 미국 국방성 D A, D, 아, 아이디에이, 아이디에이에서 예, 예, 검토되었는데요. 이 연구에서는 동시공학은 제품 설계 단계에서 최초, 아, 제조 및 사후 지원 업무까지도 함께 통합적으로 동시에 고려한, 아, 제품 설계를 하는 시스템적인 접근 방법이다라고 이게 정의를 했어요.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, 천구백팔십팔 년 십이월에 다파가 제출한 보고서가 있습니다. 이것은 동시공학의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이정표가 됩니다. 이 보고서에는 제품 설계 단, 단계의 동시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오 년 이상 연구한 결과물인데요. 이 분야의 많은 전문가들은 다파 보고서가 동시공학 개념의 시초라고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보고서에서 등장하는 일부 용어들이 지금까지도 아, 많이 적용되는데, 예를 들면 뭐 팀 디자인, 뭐 simultaneous engineering, 줄여서 에스이라 그러죠. 동시공학 concurrent engineering, concurrent C, concurrent engineering. 근데 에스이라고도 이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. Simultaneous engineering.